야, 포기하라고.
맞지. 여기는 유토피아.
눈물을 흘리면서 생명 유지 장치를 꺼주는.
그렇지, 괴로운 현실성으로 받아들이지 마.
전지전능하신 케파의 신이시여.
너들은 저게 행복한 거라고.
눈물을 눈물을 흘리면 약을 부여해준다. 젠장.
아, 여기 알트론한테 너무 안 좋은 맵인데?
여기? 여기는 괜찮지 않나?
아니야 아니야. 어, 탈모 탈모맵이어가지고 괜찮아.
맞아.
아니, 탈모 맵에서 더 안 좋은데?
맵이 더 좋던데.
어. 아니야, 낚시각은 잘 나오는데 나도 처맞을 각이 많이 나와서 힘들어.
낚시하고 빼. 그게 그게 맞지.
음, 그렇게 해야지.
뭐 하고 있는데?
아, 아파.
아,
설마 나타쿠 같은 거 하고 있어?
어?
때리지 마.
네.
뭐야. 내, 내가 때리고 있었어. <laughs> 역할에서.
예, 예, 예테크.
레이더 보세요.
어, 알트론이란 말 한 번도 안 나온다 만화에서.
네.
주인공, 아유 주인공이래. 우페이가 나타쿠가 애인,
페이가 절대 알트론이랑 부른 적이 한 번도 없어.
나타.
애인 이름이라서 계속 부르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맨날 나타쿠라고.
약간 아반떼 새로 뽑아놓고서는
셀롱도 안 나오지 않아? 셀롱도 나와?
첼롱도 나타쿠야.
지영, 지영아, 지영아 이러고 있는.
어. 그러니까. 지, 지 여자친구 이름 붙인 거 아니야.
오, 옥대라잖아, 옥대라.
아, 요새는 옥들이랑 이런 거.
내 옥별이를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.
아, 근데 진짜 개추잡하다. 그렇게 생각하면 개추잡한 거야. 내 지영이를 이길 수 없다 하면서.
나타쿠. 창우페이의 양혼이요, 약혼이요, 롱메이란의 별명. 아, 별명이네. 별명이면 진짜 옥들이 아니야?
뭐야 이거? 그만해, 옥들이 그만.
아,
두 배야?
와, 근데 생긴 게 그냥 남자 새끼인데?
죽었다, 이거.
얘가 나타쿠라는데 히어로 아니야? <laughs> 양갈래한 히어로 아니야?
개잘생겼는데?
양갈래한 히히로 씨.
맞지. 아, 어, 어떻게 이기노?
어허.
왜 이렇게 아파?
윙 리메이크 좀.
더블유씨 화, 화장실이라는 건가?
애니메이션 언제 나오냐?
음.
우와.
아,
그, 그, 애초에 지금 그거 애니화 해주지. 그 뭐야. 만화판.
맞아. 거기 나오면 인기 많을 텐데.
왜 필요 없어.
존나 잘 소리가 비슷해서 그런가? 다르긴 한데.
젠필 있어.
어, 뭐야.
괜찮아. 각필 아니야.
에? 이걸 맞네.
담배.
여자가 주인공이면 필요 있었을 건다.
설정을 보니까 이해는 되는군요. 왜 나타쿠라 부르는지.
세상이 어느 시대인데 다 남자만 주인공이야. 여자.